권오준 화이팅!
6번 매트 58번 경기입니다.
정우혁 선수. 뒤로 물러나 주세요.
아, 오준이 밸런스 좋다. 상대방 다리 풀렸을 때 패스 시도해보자.
물러나주세요.
초크 올라온다. 초크 조심하고. 초크 들어온다. 그렇지, 턱 당겨주고.
남자 화이트 비기너 -76 최보리스님, 전익태님 지금 시상대 앞으로 와주세요.
허아람 선수, JY 말티즈 허아람 선수 5번 매트로 와주세요.
하이브 주짓수 이진서 선수, 노지코리아 재생 김도균 선수 지금 바로 4매트로 와주세요.
더 깊이, 오른손 더 깊이, 더.
네.
손 놓고 다시. 아니, 오른손 더. 팔 너무 깊게 주면 안 된다. 목 뒤까지 집어넣어.
남자 화이트 비기너 -76 최보리스님, 전익태님 지금 시상대 앞으로 와주세요.
손 신경 쓰지 말고 목기. 더 깊이, 더 깊이.
체현 얼마나 남았나요?
저거한테.
초크 안 들어와. 턱만 당겨놓고 있으면 돼. 더 깊이, 더 깊이. 올라온다, 올라온다.
당겨야 돼.
안방 조심하고 뺄 준비하고 있어. 트라이앵글 들어온다.
어깨 앞에 150배.
머리만 빼면 돼. 트라이앵글은. 팔이랑 같이 빼야 돼.
리커버리 준비.
하이브 주짓수 이진서 선수.
그렇지. 머리만 넘어가. 배 앞으로 내밀고. 그렇지. 좋아. 계속 잡아놔. 들어올 때까지 잡아놔. 점수 들어올 때까지 잡아놔. 3점 들어왔다, 승훈아.
3번 매트로 와주세요.
3점 들어왔어.
네가 이기고 있다, 오준아. 천천히 해도 돼.
이제 편하게 해도 돼. 네가 기회 보고 네 편할 때.
오준이가 좋아하는 게임.
돌려야 돼요. 몸 돌리고 팔 밑으로 가봐. 팔 밑으로. 와. 밑으로.
압박 장난 아니다.
발부터 들어가는 거. 안 들어가면 다른 거 해도 돼. 안 들어가. 그렇지. 눌러놓고 다른 거 가도 돼. 사이드로 갈까? 그건 한번 넘겨. 오준 한번 넘길까?
오준 쏟아서.
오준 한번 넘길까?
자, 트라이앵글 한번 더.
트라이앵글 조심하고. 점수 네가 먹고 있다.
깊이 넣어. 손 깊이 넣어. 아까랑 똑같아. 한 번에 트라이앵글 조심할 거야.
더. 1분 30초. 목기 더 깊이. 턱만 당기고 있으면 돼. 안 들어와.
자, 골반 밀고 트라이앵글 가보자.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밸런스만 잡아주면 돼.
가자.
높이 더 깊이. 네가 지금 훨씬 유리하다. 다리 풀리면 패스 시도하자.
한 손 잡고.
상대방 submission 하려면 다리 무조건 풀린다.
잡고 트라이앵글 노리고 잡고 잡고. 왼손으로 손 잡아. 소매끼 잡아 왼손으로. 높이 그만 잡고 왼손으로 소매끼 잡고 오른손으로
오준아 1분. 땡겨.
남성부 퍼플 앱솔 서진아님, 현진님, 강승민님 지금 시상대 앞으로 와주세요.
1분 남았다. 다리 풀렸다.
가자.
다리 한번 풀려고 시도해봐도 돼. 너무 가만히 있으면 안 돼. 트라이앵글 또 올라온다. 아까랑 똑같다. 오준아 아까랑 똑같아. 오른손으로 편하게 잡지 마. 편하게 잡지 마. 네, 빼려고 해야지 팔을. 머리, 머리, 머리. 상태 잡아. 안 들어와, 안 들어와.
다리 끌어, 다리
상태 잡아, 상태 잡아. 안 걸렸다, 솔직히 안 걸렸어.
안 걸렸어.
전혀 안 걸렸어.
다리 걸어, 다리 걸어, 다리 잡아. 자, 30초, 30초. 다리 잡아 당겨.
상태 잡아, 상태 잡아.
머리 당겨 이제 머리. 머리 당겨.
상태 세울라 해. 다리 못 잠그게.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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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그렇지. 머리만 세우면 돼.
됐어, 됐어.
골반 갖다 붙이고 머리 세워.
2번 매트로 와주세요.
권오준 선수 승리입니다.